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사카로 갑니다. 태양이 없이 남편이랑 둘이서 이박 삼일로 오사카 가거든요. 근데 네 시 반 비행기라서 좀 늦게 도착하고 일요일도 조금 아침 비행기라서 엄청 짧은 이박 삼일이 될 것 같아요. 공항 일찍 와가지고 밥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면세점, 이번에는 면세점 쇼핑을 해서 이 면세품도 찾았어요. 조금 있으면 이제 비행기 타니까 비행기에서 좀 자고 열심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숨차 있는 상태고요. 도착하자마자 내려가지고 수속하고 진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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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속하고 라피트 탔습니다. 여섯 시 삼십육 분 거 탔어요. 일곱 시 오 분 걸로 했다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여섯 시 삼십 분으로 바꿔서 삼 분 남기고 탔습니다. 하, 숨차. 이거 타, 안 타면 또 삼십 분이나 늦어가지고 그 미리 그 남편이 끊어가지고 했는데 큐알코드 바로 찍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입국하자마자 에스컬레이터 바로 타고 올라와가지고 그 화살표 방향 있어요. 철도 방향. 철도 방향으로 쭉 들어와서 큐알코드 찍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와서 앉았습니다. 저희는 호텔 일코레 난바 예약했고 그냥 밤, 밤에 잠만 잘 것 같아서 싼 곳으로 예약했습니다. 진짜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있고요. 이렇게 여기 샴푸랑 바디워시랑 칫솔 있고, 그리고 여기 거울. 진짜 오랜만에 미니백. 고부상 아니라서 너무 행복. 들고 나와서 바로 이렇게 있어요. 끝. 침대 끝.
가방 풀 거 없지?
음, 가방 풀 거 없어요. 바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나갈 겁니다. 음, 맥주. 진짜 시원해. 저희는 지금 초밥집 왔어요. 초밥집. 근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합석을 했거든요.
이거는 초밥에 달걀을 잘.
저희는 볶음 초밥이랑 요거 시켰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초밥 먹고 세븐일레븐에서 쇼핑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 라면이랑 제가 좋아하는 오징어 요거 샀고, 그리고 이거 사서 다시 마트 구경 갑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잘 먹었네.
음, 그냥
음.
어, 오, 요것도 먹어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음, 요 건물. 음! 저희는 여기 마트 구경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tax free가 된다고 하네요. 우와, 진짜 크다. 이제 구경해볼게요. 저희는 이 차로 여기 왔습니다. 저 일본어 읽을 줄 몰라가지고 여기 있고요. 그냥 구글 보고 찾아왔어요. 지금 자리 닦으신다고 기다려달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또 생맥 하나 시켰고, 남편은 이거 뭐지? 이치코 보리소주, 보리소주 시켰습니다. 그리고 감자 샐러드 연근튀김, 오뎅 주문했어요. 짠! 태양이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또 다대포에 무슨 캠프닉 별빛 바다축제 하는데 데리고 가가지고 사진도 찍어서 보여주, 보내주셨어요. 저희보다 더 잘 데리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감자 사라다입니다.
고추 맛이 나네.
음. 그리고 오뎅도 나왔습니다. 네, 연근 튀김에는 안에 고기가 들었어요. 멘보샤 같다, 맞지?
음.
저희는 이제 숙소 돌아와서 씻고 바로 잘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아침은 또, 내일 아침부터 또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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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laughs> 진짜 많이 부었다, 자기.
네.
응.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나와가지고 요거 비타민 회복제, 피로회복제. 저는 카페인 없는 거랑 남편은 요거. 그리고 낫또 김밥, 홈런볼 같은 슈크림, 계란 샌드위치 먹고 움직일 거예요. 어때?
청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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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역시 계란 샌드위치가 최고다.
너무 보슬보슬하네.
이제 카페인으로 충전합니다. 또 근처에 있는 커피집에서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저희는 가는 길에 소금빵 샀는데 여기 트러플 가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러플 소금빵. 바삭바삭하진 않아.
음.
근데 기름기 잘잘이랑 트러플 향. 어머, 문이 열리나 봐요. <laughs> 저희는 이제 돈키호테로 갑니다. 돈키호테. 저희는 여기 난바 어느 지점인지 모르겠지만 돈키호테 쇼핑 왔습니다. 이제 쇼핑을 해볼게요. 어, 네네, 이걸로 해서 하자.
내가 하나만 들어도 되겠지? 이거 안 좁겠네.
응, 괜찮을 것 같아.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돈키호테에서 쇼핑 마치고 캐리 안에 짐 넣어놓고 이제 저희는 다시 다카시야마 백화점으로 갈 거예요. 다카시야마 백화점 가가지고 그 이 층에 바오바오 있다고 하거든요. 바오바오 가방 한번 보고, 그리고 그 저희가 사고 싶은 잔이 있어서 우스하리? 그 엄청 얇은 잔, 그것도 있으면 사오려고요. 진짜 바쁩니다. 어, 다카시야마 백화점이 열 시에 문 열어가지고 빨리 움직여야겠어요. 지금 한 열 시 반 됐거든요. 빨리 움직여서 오늘도 할 게 많아요. 화이팅! 저희는 난바시티에 있는 에비스바 왔습니다. 그 다카시야마 백화점에서 다 허탕 쳐가지고 살짝 빡쳐서 <laughs> 빨리 왔어요.
음, 사실 지금 기분 안 좋았어요.
<laughs> 빨리 에비스바로 넘어왔습니다. 열한 시 오픈했는데 지금 열한 시 이십팔 분 됐어요. 주문하고. 자, 먹어봅시다. 짠! 저는 이거 기본 생맥 주문했거든요. 그리고 이거 네 개가 왔는데 에비스 비어랑 이거 블랙 먹어볼게.
먹어봐요.
흑맥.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먹어봐요.
음,
이거는 또 프리미엄 엠버?
음, 오.
음, 어, 이거는 뭔가 그거 같아. 맨 끝에 뭐 아이피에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에이, 어, 에이.
이거 괜찮다. 세 번째. 저는 밥이 먹고 싶어서 함박 오므라이스 주문했고요.
함박 스테이크 먹네.
음, 음, 맛있다.
아이고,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이 잔 너무 귀엽지 않나?
음,
그리고 카라아게가 맛있다고 해서 카라아게도 주문했습니다. 어, 소스도 있네, 밑에? 그냥 먹어봐야겠다, 일단은.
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완전 촉촉.
음,
네, 난바파크스에서 러쉬 쇼핑하고 기린 생맥 마시러 왔습니다. 와, 자기 마셔봐.
음.
거품이 진짜 몰랑몰랑하네.
그냥 먹지 마세요.
<laughs> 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좋아요. 음, 그냥 먹지
아,
음, 비싸지.
음, 이것도 마셔볼게요. 음, 이게 더 진하다.
음,
음,
음, 그럼 이게 좀 쌉싸름하고.
음, 음, 더 쌉싸름하다. 그냥 이건 진짜 기본 라거 같고 그렇습니다.
음,
저희는 배불러서 그냥 안주는 감티 주문했어요. 감티. 뜨거워.
음, 음, 맛있어.
음? 감티 맛있다.
음.
저희는 여기 난바시티에 있는 몽벨 매장 왔어요. 어, 너무 귀여운 게 많은데 사이즈가 있을지 모르겠네.
뭐, 애기 거다, 이거.
장갑 너무 귀엽지 않아요? 또 여기 난바시티 지하 이 층에 귀여운 거 보러 왔어요. 미피 너무 귀엽잖아. 근데 가격은 하나도 안 귀엽네. 음, 수건도 너무 귀엽다. 여기 옆에 쓰리 코인스도 있고. 아, 너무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아, 양치컵인가 봐. Oh my god, 너무 귀엽다. 이런 가방 진짜 귀엽다. 맞죠? 완전 깜찍 그 자체. 여기도 있네. 너무 귀엽. 저희는 여기 주방 가구, 아 주방용품 파는 곳 구경 왔는데요. 진짜 다양한 게 많이 팔아요. 너무 예쁜데 집에 많으니까 패스. 진짜 일본풍의 접시들이 가득가득해. 우와. 아, 튀김, 튀김. 아, 샘플. 소화도 시키고 다리가 너무 아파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길 가다가 <laughs> 마사지샵 보이길래 냉큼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마사지 받고 도톤보리 쪽 왔어요. 와, 햇볕이 장난이 아니다. 해가. 음, 살짝 이제 배가 고파. 신발 보러 갔다가 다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쭉 내려가야 해요. 완전 일본 느낌 나죠. 저희는 술 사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다리가 다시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여기 남편이 예전에 오사카 갔다가 맛있다고 한 집 왔습니다. 짠하세요.
야,
짠! 그리고 여기 서서 먹는 집이에요.
개, 개 보여주라, 개.
요렇게. 보여줄 수 없어.
이게 맥주가 더 맛있다.
아, 맞아.
그, 기린하고 뭐, 다 필요 없고, 이게 제일 맛있다.
에미스. 여기 생맥이 더 맛있는데. 어, 진짜 시원해. 여기 큐알로 주문할 수 있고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요. 완전 이런 공간이에요. 회랑 만두랑 새우, 그리고 저는 레몬 사와 주문했어요. 남편이 이거 먹고 진짜 맛있어서 다시 온 거거든요. 과연 다시 그 맛이 날지 드셔보십시오.
내가 한번 먹어볼까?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그럼 저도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맑은 국물. 아,
시원하게. 물론 별로가.
그거잖아. 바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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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락.
면에 먹어봐야겠다, 이거 면을. 시원하게 안 먹어.
어, 근데 시원해. 엄청 시원해. 그 바지락 술찜.
약간 좀 기름진 바지락도 있고.
어, 기름진 바지락 술찜. 안에 마늘이랑 케첩이 이렇게 완전 가득가득 들었거든요.
음, 이것도 마늘 들어갔네. 그럼 아까 그것도 그냥, 그 그냥 면만 안 들어갔.
어, 그니까. 어, 저희는 또 이 차로 여기 야키토리 집 왔습니다. 그냥 구글 보고 또 왔어요. 그래서 생맥을 시켰습니다. 짠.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아사히 생맥.
음,
맛있는데? 드디어 메뉴가 나왔어요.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 오래 걸렸어.
근데 항상 야끼도리 집 가면 항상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맥주 시켰다, 이제. What is this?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원래 사시미도 있었는데 그건 그냥 취소했고요. 요렇게.
배불러갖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여기 완전 번화가예요, 번화가. 아무 때나 들어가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우와.
페이스마스크 같다.
그니까. 진짜 반짝반짝한. 이제 내일 아침이면 여기서 라피트 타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이제 또 남편 술을 사고 숙소로 갑니다. 그리고 숙소 가는 길에 요거 샀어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왜냐면요, 삼만 보를 걸었거든요. 삼만 보. <laughs> 삼만 보.
운동한데 오늘 하네, 하네.
어, 오늘은 문 닫았네? 아니, 어, 어.
하네, 하네, 하네.
그래서 휴족 시간에 사고 집으로 갑니다. 진짜 알차다, 오늘도. 망 맥주 짠. 숙소 완전 바로 앞에 있는 술집이거든요. 오리온 생맥 합니다. 그래서 생맥 먹고 만두 주문했어요. 간단한 만두.
이제 저희는 잡니다. 피곤하다 피곤해. 휴족 시간 붙이고 다리 올리고 있어요. 오늘 아침부터 진짜 빡세게 돌아다녔는데 뭐 나름 쇼핑할 거 다 했고, 어, 우리의 목적인 태양이 옷 사는 거랑 나의 귀여운 용품, 귀여운 소품, 뭐 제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샀고요.
응,
그리고 돈키호테에서 사고 싶은 것도 다 사고, 그리고 가려고 했던 것도 다 갔어.
맞아, 맞아,
안 기다리고 이걸로 만족합니다.
맞아.
그리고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드디어. 항상 먹고 싶었는데 먹고, 응, 맞아.
어, 이거 내가, 내가 다 먹었다, 이거.
마지막에 남편이 다 먹었지.
내일 아침에라도 사 먹을까?
그거 세븐일레븐에만 파는 것 같아. 아닌가? 잘 모르겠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편의점에서 사보면 되지.
빨리 자야지. 내일은 또 새벽에 일어나서 일어나가지고 이제 바로 공항으로 가야 돼. 라피드 타고. 수고하셨습니다. 일곱 시 라피트 타고 이제 공항 갑니다.
Shin Imamiya. We will soon be arriving at Shin Imamiya, station number N K zero three.
날씨가 너무 좋아요.
센타라 브랜드 이건가? 센타라 브랜드.
After Shin.
마지막 식사는 공항에서 라멘을 먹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이제 또 집으로 가서 태양이 만나고 열심히 육아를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해야지. 육아 화이팅 안 할 거야?
괜찮다?
태양이 집에 와서 몽벨 입혔어요. 아, 예뻐.
어, 딱 맞네. 오늘 딱 입히면 되겠다.
응, 태양아, 이거 고릴라. 아니야, 얘는.
어, 네, 벗을까, 이제?
아, 벗자, 벗자.
아이차.